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입니다. 여기는 탕정 지웰 푸르지오 백일 타입 사십일 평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육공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이 마우스나 손으로 핸드폰으로 돌려가면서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 영상이고요. 한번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내 영상을 어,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까 그 영상을 자세하게 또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멈춰가면서 보셔도 구석구석 살펴보실 수 있어요. 자, 이쪽부터 열어보시면은 어, 이쪽에는 보시는 것처럼 어, 팬트리 공간, 그리고 안쪽에는 인터넷 단자거든요. 인터넷 단자가 이 팬트리 안쪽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인터넷 기사 부르시면은 이쪽을 통해서 연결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 신발장, 어, 여기, 어, 이 벽면이 이 매트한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신발장이 여기가 단위 이 밑에 있는 공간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여성분들, 어, 요즘에 신발 높은 거 신으시는 분들도 밑에 쪽으로 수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우리가 가장 많이 보고 있는 타입들 구성인데 여기서부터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보시면은 작은 방도 내부 들어오면은 벽면에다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코드나 요 라인들을 보시면은 여기가 진짜 호베이 구조인데 이쪽 코드가 콘센트가 저 입구 쪽에 하나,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우측, 우측 벽면에 인터넷 선이 들어와 있는 이쪽 안테나 선이 들어와 있는 요 라인이 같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넘어가시면은 우리 주방입니다. 아니, 주방이 아니라 욕실입니다. 욕실 보시면은 여기는 욕조는 없고 큰 방 쪽에 욕조가 들어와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보시고요. 우리 또 여기가 제일 궁금했던 곳이었는데, 이 알파룸 공간, 우리가 서재로 쓰기에도 좋고 놀이방이나 여러가지 활용하기가 참 좋은 방인 것 같아요. 콘센트도 보시면 양쪽에 다 들어와 있고, 저기 불을 켤 수 있는 월패드도 저쪽 벽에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쪽 벽에다가 책상을 놓으시는 분들은 딱 구성이 좋겠죠. 자, 마지막 우리 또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 자, 작은 방 왔으면 보시면은 어, 저쪽 방에서는 붙박이장이 우측에 있었고 여기는 왼편에 있고, 이렇게 구성이 차이가 있습니다. 콘센트도 양쪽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넘어가 보시면은 거실과 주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거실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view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이 view가 보시면은 저쪽 멀리서도 단지 내 옆에 있는 단지가 이 단지인데 이 단지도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어, 단지 내 상가 view가 또 공원 view가 같이 나오는 어, 이런 단지인 것 같아요. 동이 선택이 참 좋으신 것 같아요. 여기는 공원부터 단지부터 어, 역까지 다 볼 수 있는 이런 동입니다.
자, 이렇게 넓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주방 쪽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이쪽은 강화마루인데 이쪽은 폴리싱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냉장고 자리 두 개, 그리고 옵션을 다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그리고 하이브리드 쿡탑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고, 벽면도 엔지니어드 스톤 이 벽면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사전점검물 청소는 안 한 것 같고 간단하게만 한 것 같아요. 보시면은 어 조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살짝씩 보이죠? 여기 실외기실, 세탁실. 요즘에는 뭐 진짜 외부 업체를 써서 그런지 그런 청소까지도 완벽하게 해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자, 이쪽 큰 방으로 넘어가면은 이쪽 드레스룸이 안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창문이 이쪽에 있는데 이쪽이 또 서쪽, 남서쪽이다 보니까 이 환기에도 좋고 햇빛도 잘 들어옵니다. 그래서 옷 같은 거는 이 창문 쪽에다 하시면 안 되고, 아니면 나중에 블라인드를 설치를 하시는 게 좋겠죠. 색이 바래거든요. 그리고 큰 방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큰 방 욕실의 장점은 이 그 젠다이라고 하는 요 선반 있죠. 욕실 선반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수납이나 선반에 올려놓기에도 안정적이면서도 구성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큰 방 왔는데 큰 방 보시면 폭이 상당히 넓죠. 그리고 창문이 여기가 두 개가 나 있기 때문에 view도 상당히 좋습니다. 탕정역이 보이는 view예요. 이 동만 유독 이렇게 어, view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은 공원도 바로 보이고, 여기 보시면은 상가몰도 보이고, 공원도 보이고, 탕정역도 보이고, 정말 위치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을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하향식 피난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빨래 건조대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삼육공으로 영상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세한 영상은 뷰하우스 유튜브를 보시면 되고, 직방에도 마찬가지로 단지에 대한 정확한 주변에 대한 설명 영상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링크로 제 유튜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재밌게 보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